안녕하세요. 로또마을 1135회차 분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분석방송은 과거 당첨번호를 바탕으로 분석을 합니다. 그런 만큼 당첨번호를 보장하는 서비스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하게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마을 멤버십에 신규 가입해주신 연우님, 태영님, 조조님, 건식님, 그리고 재가입해주신 병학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꼭 좋은 소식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마을 조합기 종류가 두 가지죠. 모든 분들이 볼 수 있는 무료 조합기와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만 볼 수 있는 멤버십 전용 조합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무료 조합기 화면이고요. 1번부터 45번까지 모든 번호의 수가 등장을 합니다. 화면을 보시다 보면 숫자가 하나씩 커지게 되는데 이때 영상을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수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난주 멤버십 전용 조합기 화면이고요. 1차 제외수라는 말은 본방송 화면을 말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9개가 제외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안타깝지만 당첨번호 1개가 제외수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당첨번호 5개와 보너스 번호 1개는 적중을 한 것을 또 확인이 가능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1차 제외수에서 2차 제외수 그리고 3차 제외수까지 제공을 해드리니까 멤버십에 가입해 주셔서 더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2차 제외수 화면이에요. 그런데 1134회차에서는 2차 제외수에서도 당첨번호 1개가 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결과는 안타까워요. 총 14개가 사라진 이 화면 안에서 당첨번호는 4개밖에 남지 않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3차 제외수 화면이에요. 3차 제외수는 적중을 했지만 1차 제외수에서 마이너스 1개, 2차 제외수에서 또 마이너스 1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4개의 번호와 하나의 보너스 번호밖에 남지 않았죠. 19개가 제외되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매우 아쉽습니다. 이번 주도 역시 조금 아쉬웠죠. 한번 살펴볼게요. 1134회차 분석번호 방송이었고 지난주 화면이에요. 제외수에 당첨번호가 하나가 포함되어 있어갖고 아쉽고요. 그룹 A에서 3개의 번호가 나왔고 그룹 B에서 2개의 번호와 하나의 보너스 번호가 나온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저희 로또마을을 오랜 기간 시청해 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 꼴로 나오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도 위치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연번이 나와서 그런지 이번 주에는 연번이 나오지 않은 것을 또 알 수가 있고, 짝수가 하나뿐이긴 한데 짝수나 홀수가 6개 이렇게 몰아서 나오지 않는 이상 이런 모든 경우에서는 무난한 결과라는 거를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제외수를 지운 화면을 한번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를 모두 지우니까 9개의 숫자가 사라졌죠. 물론 여기 당첨번호 하나가 있었어요. 그리고 30번대하고 40번대에서는 단 하나의 번호도 나오지 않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36개의 숫자 안에서 6개를 다 맞췄다면 최대 등수는 2등밖에 되진 않죠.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제외수하고 30번대를 지운 화면 한번 볼게요. 제외수에서는 9개의 숫자가 사라졌고 30번대를 지우니까 8개의 숫자가 추가로 사라져서 남은 숫자는 28개가 되죠. 이 중에서 만약에 6개를 맞췄다면 최대 당첨 등수는 2등이 되는 것을 의미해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40번대를 지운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외수는 고정적으로 9개, 40번대는 4개의 숫자가 사라졌죠. 남은 숫자는 32개고 역시 이 화면에서 6개의 숫자를 골라내면은 최대 당첨 등수는 2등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마지막으로 로또마을 멤버십 3차 제외수 화면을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3차 제외수 화면이고요. 총 19개의 번호가 지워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30번대를 추가로 한번 지워볼게요. 보통 우리는 하나의 번호대를 지우고 조합을 하죠. 그래서 30번대를 지웠을 때 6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그러면은 3차 제외수에서 19개의 번호가 사라지고 30번대에서 6개의 번호가 사라지니까 총 25개의 번호가 사라진 상태에서 남겨진 20개의 번호 안에서 4개의 당첨 번호만 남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40번대를 또 지워봤는데요. 40번대를 지우면 23개의 번호가 남겨지죠. 역시 당첨 번호는 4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아쉬운 회차였어요. lotto 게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lotto는 45개의 숫자 중에서 당첨번호 6개를 맞추는 게임이죠. 이랬을 때의 당첨 확률은 814만 분의 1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lotto 번호가 20개의 번호라면은 어떻게 될까요? 20개 번호에서 6개의 숫자를 선택을 하는 게임이라면 당첨 확률은 38,760분의 1이 되죠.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한 사람당 5,000원어치씩 lotto를 구매하죠. 물론 1,000원씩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5,000원 이상씩 구매를 하세요. 그랬었을 때 당첨 확률이 7,752분의 1까지 높아져요. 그래서 이 수학적인 계산을 한번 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7,752명의 사람이 서로 다른 조합으로 5,000원씩 게임을 구매를 할 때마다 한 개의 1등 당첨 번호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lotto 번호가 45개일 때 그리고 20개의 대 차이점을 한번 살펴봤어요. 이 점이 로또마을의 핵심인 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조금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1135회차 제외수 발표할게요. 1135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가 나왔고요. 총 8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0번대의 번호가 또 많죠. 이번에는 그룹 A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룹 A에서는 1번대하고 20번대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나머지 번호대는 조금 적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룹 B도 나왔고요. 그룹 B에서는 10번대하고 40번대가 매우 많은 것을 알 수가 있고 1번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번호대는 무난하게 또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잠시 시간 내주셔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더 많은 혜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마을의 최대 장점, 조합 방법이 간단하다는 거죠. 그리고 강력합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보통은 그룹 A에서 2개에서 3개의 번호, 그룹 B에서 3개에서 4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을 하실 때에는 짝수나 홀수, 연번이 있는지도 살펴보면서 조합을 하시면 되는데 짝수, 홀수의 비율은 어느 하나의 수가 6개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냥 무난한 거니까 그대로 진행을 하시고 연속된 번호는 보통 1번, 2번 이렇게 당첨번호가 나오면 연번이 포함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1번, 3번 이런 식이면은 연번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지난주에 만약에 연속된 번호가 나왔다면 그 다음에는 연번이 없는 게임을 더 위주로 하시면 돼요. 우리가 5게임 정도 하잖아요. 5,000원어치씩. 이때 연번이 있는 게임을 2게임 정도, 연번이 없는 게임을 3게임 정도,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로또의 정답은 없습니다. 확률 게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1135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로또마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이곳이 전국의 하나뿐인 로또 판매처라 생각해 주시고 전국에 계신 모든 시청자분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순간이거든요. 모두가 같은 화면을 보면서 자기만의 행운의 숫자를 고르는 시간인 만큼 차분하게 화면을 보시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외수하고 번호대를 지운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보면서 차분하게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1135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하고 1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죠. 제외수는 앞으로 고정적으로 8개의 번호가 사라질 거예요. 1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8개의 번호가 사라져서 총 16개가 사라졌죠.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행운의 숫자 6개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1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8개, 10번대에서는 추가로 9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마찬가지로 행운의 숫자 6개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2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 8개, 20번대에서는 추가로 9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또 확인 가능합니다. 보통 그룹 A에서 2개에서 3개, 그룹 B에서 3개에서 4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30번대를 지운 화면이죠. 제외수에서 8개, 30번대에서는 추가로 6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마찬가지로 행운의 숫자 6개 잘 선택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제외수하고 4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 8개, 40번대에서는 추가로 5개의 번호가 사라졌죠. 마지막인 만큼 더 신중하게 잘 선택을 해주세요. 잘 선택하셨나요? 로또마을 분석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구독자님들, 특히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